안녕하세요. 어, 초보 유튜버 노면 맡기고 운영하고 있는 조태영입니다. 아, 집에서 아내랑 피자나라 치킨공주에서 아, 매꼬마, 매꼬마 세트를 시켜가지고 먹는데, 아, 통닭 하나 먹었는데 입에서 불이 나고, 와, 땀이, 땀이, 와, 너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 이 요즘에 먹방 맵하니님 어, 채널을 자주 보는데, 맵하니님은 이게 맵기가 어느 정도인가 너무 궁금해서 어, 쇼츠를 한번 올려가지고 혹시나 본다면은 이게 한번 드셔보시고 맵기가 어느 정도인지 어, 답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 매운 그 통닭인데 마늘, 고추, 어, 뭐 또 다른 거 들어갔다 했는데, 뭐 아무튼 거리 세 가지 들어가서 맵다고 이야기는 하긴 했는데, 아, 진짜 맵더라고요. 일단 제가 한, 먹고 땀이 얼마나 흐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아내랑 오늘 뭐 오붓하게 집에서 소주도 한 잔 먹고 싶고 해가지고 어, 치킨나라 피자, 아, 피자나라 치킨공주, 피자나라 치킨공주, 어, 거기에서 피자도 먹고 싶고 통닭도 먹고 싶고 해가지고 시켰는데, 아, 이 통닭이 너무 매워요. 일단 제가 먹으면은 땀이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두세 개 먹었는데 땀이 계속 지금 나거든요. 예, 계속 흐르는 거 보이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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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맵다. 이거는 소주입니다.
아, 으. 아, 콧물도 나네. 아직 눈물은 안 나는데 콧물은 나네. 여기 목 밑에도 땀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아, 보이시죠? 아, 땀이 줄줄 흐르는 거. 아, 이제 비 오듯이 땀이 땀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이게 맵하니님은 맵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드셔보시고 이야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저도 아, 매운 거 참 좋아했는데 아, 이건 진짜 맵네요. 진짜 매워. 답변 기다릴게요.